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신수정맵 히든 우르키오라입니다. 3차 해방 모습인데, 자, 과연 어떤 수정맵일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창맵에 있던 히든 캐릭이죠. 5분맨으로 진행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자, 우르키오라는 여기를 들어가면은 골라집니다. 어우, 비컨이 작기 때문에 안 들어가게 조심하면서 딱 고르면은 히든 우르키오라. 뭔가 이 앞에 히든이 붙으니까 더 위압감이 오지는군요. 자, 일단 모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울키로 고르는 게 아닙니다. 울키가 없구나. 자, 일단 3차 해방 모습. 토르멘타 대 무르시엘라고. 개간지. 오메. 날개도 4개고. 자, 그러면은 5분 매너 스킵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체력이 3200이죠. 처음부터 체력이 높아요. 상대 캐릭터는 사스케 가하라, 조로, 켄파치. 야, 조로 오랜만에 본다. 옛날 조로. 자, 갑니다. 일단은 무한순보고요. 보시면은 초반 평타 빠르죠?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도. 자넨다. 세로 오지고. 어허, 조로 뭐 하려고? 2000원 딱 벌어. 아, 잠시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야. 자, 그리고 세로 오스큐러스가 있는데 데미지가 이게 무려 또 15,000. 뭐 씨발 시작부터 15,000이야. 오져버리네. 아, 뭐야 이거. 깜짝이야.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Look around.
저런 거는 딱 날라가가지고 세로 오스큐러스를 먹어주면은 개꿀맛. <laughs> 5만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내가 넘어가지나? 넘어가지나? 어, 넘어가지는구나. 와, 순보거리도 깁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한마디로 미친 캐릭터.
Can I help? Take your time.
역시 호두씨가 만든 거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셉니다.
세로 오스키로스 깨간지. 아직까지는 뭐 스킬이 똑같잖아요. 하지만 달라진 게 또 하나 있죠.
Our hero has fallen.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이거 레벨 35대 배우는구나.
Can I help you?
오케이. 자, 전용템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얘는 워낙 사기라서 전용템 없어요.
Take your time.
없어도 됩니다. 아야. 자, 이 스킬 동요하지 마라. 새 스킬인데 새로운 스킬 도요스르데. 도요스르. 동요하지 마라. 목소리 개간지. 도요스르데. 동요하지 마라. 란사델은 데라운파고. 야, 어떻게 된 게 세로 오스키로스가 더 세냐? 야, 너무 세다 이거. RPG도 그냥 녹여버리겠는데? 아야, 뭐야. 아스라 일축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hero has fallen.
10만원 바로 벌어주고
Hello.
올스탯 싹 날려주고. 자, 35레벨 되면은 스킬 하나 배우죠. 와, 근데 이거 평타도 빠르고 그냥 다 사기야. 자, 가자!
Take your time. Look around.
토르멘타 대 무르시엘라고 우르키오라 슈퍼의 제3형태의 궁극의 뇌정의 창. 모든 것을 없었던 것으로 되돌린다. 쓰면은 샘으로 가면서 전맵에다가 민 곱하기 20 데미지. 와, 그냥 다 녹아버렸죠? 게다가 20초 동안 데미지를 무시하기 때문에 더욱더 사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쓰면은 평타가 달라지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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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와, 이거 데미지 뭐냐? 평타? 버프가 되면서 데미지, 평타 데미지도 아랑칼 한방 뜨는 데미지. 이게 한방 뜨려면은 보통 데미지가 한 3만은 넘어야 되거든요. 아랑칼이? 3만 정도 돼야 될 거야. 일반 캐릭 기준에서 데미지 1만이 호로 한방인데 아랑칼은 한 데미지가 3만 정도 돼야 될 건데. 와메 개사기네. 도요스르데. 와, 이것도 한방이야? 민 곱하기 15. 데미지 그냥 미쳐버렸죠?
세로랑 R스킬은 그냥 똑같지만 이 세로 오스큐러스와 동요하지 마라. 이게 굉장히 세군요. 왜 나 잡으려고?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는다니까? 어허! 못 잡는다. 그렇죠. 잡겠는데? 야, 잡았다! 이걸 잡나? 야, 뭐야, 저거 왜 바로 터지냐? 도요스르데. 동요하지마. 캔파치씨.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너 일로와. 씨. 아, 미안해. 안돼, 안돼. 토르멘타 데 무르시엘라고. 토르멘타 디 무르시엘라고. 토르멘타다 무르시엘라고. 개간지. 이거 하나만큼은 간지 오지구나. 야, 뭐냐? 너 설마 지금 사박개 걸린 상태에서 썼다고 지금 해루석 상태거든요? 해루석 상태에서 눌러지길래 썼는데 캐릭이 멈췄다는 개소리 하지 마라 진짜. 개망했다. 아, 씨. 뭐야 이게. <laughs> 씨, 안 죽어. 아! <laughs> 자, 1대4를 다시 찍긴 귀찮기 때문에 RPG 아이젠은 제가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만 쓰고 이제 딱 아이젠 갈라하는 타이밍에 캐릭이 멈춰버렸죠. 아, 이거 어유.
トルメンタで
토르메타다 무르시엘라고. 야, 그냥 바로 가도 되잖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근데 데미지가 15,000인데 얘네를 잡으려면은 5만이기 때문에 이거 못 잡아. 지금 바로 임페를 가는 거는 좋은 판단이 아니죠. 그러므로 드래곤을 잡겠다. 범위가 또 길기 때문에 세로 오스큐러스 한번 날려주면은 다 죽죠? 근데 죽었네? 그죠?
Our hero has fallen.
세로 오스큐러스. 일로와 일로와 뭐야 일로와 얘들아 뭐야.
残念。
한 번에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세로 오스큐러스 하면은 49,000원. 자, 이거 돈을
Hello.
그냥 대형 경험치 책에 다 박아버립니다.
More gold is required.
그럼 35레벨 딱 뜨죠? 야, 기적의 수확까지. 자, 이러면은 이제 T스킬 쓰면은 데미지가 20초 동안 무시되니까 평타도 세지고 이거를 또 노리는 거지.
動揺す
역시나 운영의 마술사 란사들 대람파고 써주고.
ランサデルガラ
땅땅 쓰고 토르멘타
動揺する。無に返す。トルメンタで。
제 무르시엘라고 쓰면은 20초 동안 무시되니까 가가지고
残念。動揺す。
와, 데미지 뭐야? 평타 데미지 뭔데 이거? 땅땅땅땅 그냥 아이스크림 마냥 그냥 녹아버리죠. 누가 메로나 사왔냐? 민케. 기본 데미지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마디로 미친 캐릭이라 볼 수 있죠. 물론 이 20초 동안 이제 버프 받는 거 끝나면은 일반 평타로 돌아오죠. 하지만 일반 평타도 그냥 세다는 거.
残念。動揺。
와, 이 스킬 뭐야? 동요하지 마라. 내가 동요했다. 잠시만. 내가 너를 조종하는데 내가 동요해버렸다. 이 스킬이 그냥 미친 범위가 오지는데? 생각보다?
動揺する。
그냥 전맵인데? 골렘의 땅 그냥 범위가 다 들어가는데?
ランクベラ
동요하지 마라. 자, 벌써 10만 데미지예요. 한번 아이젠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다.
残念。
자, 이제 세로 오스키러스 데미지는 귀엽지만 이 스킬 쓰면은 야, 그래도 암나이트래.
動揺する。
헬나이트 세네. 아, 요새 포디를 맨날 하다 보니까 암나이트를 할 뻔했네. 암나이트가 왜 나와? 자, 어차피 이거 변신 차면은 바로 갑시다. 동요하지 마라.
動揺する。
그냥 확실히 RPG 헬로우가 세네.
残念。
이걸 맞고 버텨? 좋다, 씨발.
動揺する。
어디 버티나 보자.
すべてを無に返す。
토르멘타 대 무르시엘라고.
トルメンタで。ムルシエラゴ。
야, 근데 원래 메인이 죽창이었는데 우르키오라가 더 간지나는데? 땅땅땅땅땅땅땅땅땅 하면은 마무리. 와, 변신기에 평타 탁 치면은 그냥 개사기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히든 우르키오라 보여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죽창이 아니라 얘가 메인인데? <laughs>